대두박이 뭡니까?
단백질.
대두가. 대두가 콩이 대두죠.
콩 껍데기.
예? 콩이 대두잖아요.
대두박.
소두가 뭐예요? 소두.
소두요. 작은 머리.
어?
작은 머리.
팥을 소두라고 그러는 거고 대두가 콩이에요.
대두 얘가
그 이 대두 박이 뭡니까? 박.
껍데기. 찌꺼기.
기름을 짜낸 걸 우리가 박이라고 그래요. 박. 그러니까 콩에 기름을 짜낸 부산물 찌끄럽지 그거를 대두박이라고 그러는 거야. 근데 일반적으로 보면 이 콩 성분은 대두박은 단백질이 몇 프로 있는 건지 아세요?
사십 퍼센트 된다고.
네, 보통 사십에서 사십오 퍼센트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료를 그 만들 때 단백질을 맞추는 게 위해서는 다 대두박을 넣었다 뺐다 하고 이 조절을 해서 하는 거예요. 하는데 이 대두 콩은 등심 단면적과 근육을 키우는데 좋은 역할을 하지만 육질에는 좋은 역할은 안 해요.
음.
조-, 대두박은 육질에는 좋은 역할을 안 해요. 등심 단면적을 크게 하거나 이런 건 좋은 역할을 하지만 육질에는 좋은 역할을 안 해요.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대두박은 얘기가 나왔으니까 대두박은 이게 뭐예요? 단백질원이죠. 그죠? 단백질원이에요. 그러면 단백질이 아까 많으면 어떤 문제가 일어난다고 그랬어요? 아까
암모니아하고 요소.
체내에 암모니아하고 요소가 생겨요. 이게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안 좋죠?
네.
그럼 몸에 해독을 시켜서 내보내야 되죠.
네.
그러면 이제 암모니아는 입 바깥으로 나가고, 어, 이렇게 뒤로도 변을 해서도 나가요. 요소는 거기에서 이게 요소가 녹아요. 용해가 되면 요산이 돼요. 요산이 되면 이걸 혈액을 통해 가지고
그렇죠.
간으로 가서 간에서 대사가 이루어져요.
네.
해독을 시켜요. 그래가지고 혈관을 통해 가지고 신장으로 가서 방광으로 가지고 바깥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 단백질 함량이 높으면 암모니아 요소 양도 많아질까요? 낮아질까요? 높이 올라가요. 그죠? 비례를 할 거 아니야. 이게 많아지면 이 해독하는 데서 간도 문제고 신장도 문제야. 박살이라.
그래가지고 일반적으로 이 대두박의 급여는 언제까지가 좋냐고 하면 일반적으로 십오 개월까지는 그냥, 아, 적절한 양을 먹여도 상관이 없으나 그 이후에 먹이려고 그러면 어떤 문제가 있겠다? 이 암모니아나 요소의 수치를 파악하면서 소에 문제가 있나 없나를 확인하면서 먹여야 된다는 게 기본이야. 그런데 지금 현실적으로 해서 보니까, 현실적으로 보니까 우리나라는 이게 뭐예요? 막 밀어붙이는 성격이 강하잖아. 또 특히 여기 저 경상도는 됐냐 됐다 아니야. 밀어붙이는 성격이 강하니까 모르겠다. 뭐 씨발 저 문제 뭐 요소 요산이 문제야 뭐 해가지고 등심 단면적이 막 크면 되지 해가지고 밀어붙이는 영향이 있어가지고 막 밀어붙이는데 그렇게 특별하게 저는 그 신장이나 아, 그런 문제가 있는 거는 그렇게 많이 나타나는 건 아닌 것 같다. 그래서 조금, 음, 그렇게 무서워할 필요는 아닌 것 같다 하는 게 제 생각이고, 그 급여량은 그러면 어떻게 결정이 되냐면, 사람도 예를 들어 가지고 고지혈증이라 그러면 뭐 이백 이상이면 고지혈증 이런 기준 수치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에, 소가 어떤 문제가 있, 단백질이 높으면은 어떤 게 있냐면, 어, 이거는 이제 뭐 이게 뭐냐면 토탈 프로틴이라 가지고 단백질 총 함량을 얘기해. 이게 이제 혈액 검사를 하는데, 혈액 검사를 하는데 토탈 프로틴이라는 걸 갖다가 검사를 하나를 해. 그 다음에 알부민 검사를 해. 알부민 검사를 해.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비유엔이라는 검사를 해. 이건 뭐냐면 B는 블러드, 혈액에, U는 뭐냐면 urea, 이게 요소예요, 요소. N이 nitrogen이라고 그래가지고 질소라는 거야. 혈액 내에 요소 질소 함량이 얼마인가를 해가지고 측정을 해. 이게 보통 이제 이것도 다 하지만 이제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이게 정상적으로 소의 수치가 십이에서 이십 밀리그램 per 데시리터. 혈액 백 밀리리터에 십에서 이십이라는 수치가 있어야 정상인데, 이 단백질 함량이 너무 높거나 이래 되면 이 수치가 올라가니까 <clears throat> 만약 삼십이 됐다. 아, 그럼 정상보다 한 한 배 반 더 올라가 있구나. 이걸 보는 거죠. 그래서 이 검사를 해서 너무 올라갔으면 줄이고 또 떨어졌으면 올리고 이제 이런 거를 해야 되는 게 기준이지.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이건 너무 이제 뭐 이론적이고 복잡한 얘기고 한데, 그러면 그냥 일반적으로 농장에서 대두박의 양은 어느 정도 먹여야 되느냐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송아지는 송아지 시기에 삼 개월, 사 개월 됐을 때 대두박을 먹이는 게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예? 예, 안 좋아요. 보통 대두박은 오 개월서부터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대두박의 양은 예, 삼, 사 개월에도 그 사료에는 어, 맞춰져 있는데 이걸 너무 많이 먹이면 이 아조테미아라고 그래가지고 어, 혈액 내에 이 요소 성분이 많으면서 이 송아지가 좀 멍해져요. 가끔 이런 거 보셨을 거예요. 송아지가 설사를 했는데 이렇게 연탄가스 맞은 송아지처럼 멍하게 있는 놈이 있어. 이게 왜 그러냐면 몸에 이 단백질 함량이 높으면 이게 뇌 충격이 가가지고 멍해. 네, 그런데 어쨌든 간에 예, 송아지 시기에 오 개월 때서부터 십이 개월까지를 한다 그러면 십이 개월에 오백 그램 정도 먹이라는 얘기예요. 그럼 예를 들어 가지고 권사장님네 대두박을 뭐 십오 개월에 먹이고 싶다? 그러면 그 오백 그램 먹이시면 되는 거야. 뭐 이십 개월에 먹이다, 어, 오백 그램에서 칠백 그램 먹이면 되는 거야. 근데 이 대두박의 사료적 가치가, 사료 가치가 이제 이게 어느 정도 되는지를 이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돼. 그러면 대두박은 아까 단백질이 몇 프로라고 그랬어요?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일반적으로 대두박의 사료 가치는 사료의 세 배라고 보면 되는 거야. 어? 이해되세요?
예.
그러니까 대두박을 삼백 그램이라 그러면 사료 일 킬로그램 주는 거하고 똑같은 거야. 예? 음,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럼 사료량을 줄여야 되겠네.
줄이거나 안 줄이면은 이제 뭐 문제가 생기거나 또 등심 단면적이 좋아지거나 하겠죠. 그러니까 그거를 간량을 이제 잘 저기를 해야 되겠죠. 뭐를 송아지한테 잘 먹이면은 잘 크냐면 단백질이자 아미노산이에요. 송아지 진짜 잘 키우려는, 잘 키우시는 분은 보호 아미노산이라고 있어요. 이 보호라는 게 우리 잘 아시지만 이 그거야. 바이패스라는 얘기야.
음.
바이패스.
장까지 산.
그래서 이제 이 보호 아미노산을 먹이는데 일반적으로 어, 라이신하고 메치오닌, 우리나라에서는 라이신하고 메치오닌밖에 안 나와 있는데 라이신하고 메치오닌을 먹이면 송아지 크는 게 틀려져요. 이게 이제 뭐예요? 단백질의 엑기스적인 게 들어가는 거예요. 엄청 그게 더 훨씬 나은 거고요. 송아지가 잘 크게 하기 위해서는 이 근육을 잘 키우게 하는 건데, 이 근육을 잘 키우, 근육을 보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소고기가 이렇게 한 덩어리가 있다고 생각을 한번 해, 해보자고요. 소고기, 소고기가 이렇게 네모 반듯하게 있어. 이렇게 있어. 그러면 이게 우리가 보이는 거는 이게 덩어리로 돼 있지만 이게 미세하게 보면, 미세하게 보면 우리가 옛날에 그림 그리는 사람이 이 근육을 그릴 때 이 연필로 막 이렇게 그려가지고 이 근육을 갖다가 어떻게 그렸어요? 이 실오라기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근육을 표현한 거 있죠.
신기가
사실은 이 근육이 실오라기의 집합체야. 집합체인데 제가 그 다덤베라는 그 원료의 그 성분은 뭐냐면 이 굵기를 이만한 거를 이만하게 만드는 거야. <laughs> 이만하게. 그, 그 이론이 있더라고요. 마블링을 잘하게 하기 위해서는 포도당이라는 물질이 이 소한테 들어가면은 좋고요. 두 번째로가 비타민 C입니다. 전 세계에서, 전 세계에서 마블링을 잘하게 하는 물질을 딱 두 개를 뽑으라 그러면 그거예요. 비타민 C하고 포도당이에요. 지금, 어, 우리나라에서도 제일 티엠알 공장이 넘버원으로 명성이 있는 데가 어디예요?
우동.
예?
우동.
우둥이죠. 우둥의 그 티엠알의 그 원료가 주 일부, 네.
빵빵.
빵박 아시죠?
예.
그럼 음, 잘 아시네. 빵박이야, 빵박. 그러면 빵박은 뭡니까?
탄수화물.
빵 부스러기예요. 그래, 탄수화물이 많아. 그게 또 뭐가 많겠어요?
지방.
빵은 맛있으려고 그러면 달아야 돼요? 닝닝해야 돼요?
설탕이
설탕이 많아. 설탕하고 포도당하고. 근데 그래서 포도당, 그래서 마블링이 잘 되는 거예요. 그런데 보호 포도당은요, 말 그대로요. 보호라는 얘기가 왜 들어가 있냐면요. 보호라는 걸 뭐를 보호를 해주냐면 보호라는 얘기는 이제 그 영어로 어 그걸 해석을 해서 그러는데 우리나라 말로는 조금 애매해요. Protect라는 게 이게 우리가 번역하면 이게 보호예요. 그래서 보호 아미노산, protect 아미노산, 뭐 보호 포도당 하면 protect 어, 포도당 뭐 이렇게 얘기해놨는데 이, 이 보호라는 뜻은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면 안 되고 이 우리 흔히 잘 아는 아까 바이패스라는 표현이 더 와닿아요. 바이패스는 뭐는 거예요? 그냥 통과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보호 포도당은 위에서 분해되지 않고 바로 사위나 장으로 넘어가서 흡수가 된다는 거예요. 위에서 위를 통과한다는 얘기야. 바이패스 된다는 얘기야. 패스야. 패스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포도당도 여기 위에서 소화가 안 되려고 그러니까 포도당에다가, 이게 포도당이 있으면 포도당에다가 이렇게 이거를 보호한 거야. 이걸 뒤집어 씌웠어. 뭐로? 뭐로 뒤집어 씌우냐면 콩기름으로 뒤집어 씌워. 콩기름. 콩기름으로. 그래서 콩기름으로 뒤집어 씌워야 되는데 이게 위 속에서 어 열여섯 시간에서 스물세 시간 동안 소화를 하는 과정 속에서 얘가 콩 껍데기, 이게 콩 기름이 떨어져 나가지 말아야만이 이게 포도당만이 바로 사위나 장으로 넘어갈 수 있게 만든 게 보호를 했다 그래가지고 콩기름으로 보호한 거는 보호 포도당이고, 아까 얘기대로 비타민 C를 갖다가 콩기름으로 보호한 거는 보호 비타민 C예요.
음.
근데 이제 가끔은 이제 농가에서 어떤 헷갈리는 역할이, 어떤 걸 헷갈리냐면, 잘 보면 코팅 비타민 C인데 어쨌든 보호라는 걸 우리가 좀 더 이해하기 좋게 하기 위해서는 보호라는 얘기, 바이패스라는 얘기, 코팅이라는 얘기 다 똑같은 얘기. 코팅이 뭡니까? 아까 이게 뒤집어 씌웠다고 그랬잖아요. 그게 코팅이잖아요. 그게 더 잘 와닿을 수 있는데 이 코팅 개념인데 보통 어떤 제품은 그 전에 사기들 많이 쳤어요. 이제 사료푸대 안에 이제 이렇게 이게 이제 비타민 C인데 여기에 보면 본제 일 킬로그램 중 비타민 C가 몇 프로, 코팅 비타민 C가 몇 프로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 비타민 C를 잘 이해를 해야 되는 게 코팅 비타민 C가 육십 퍼센트 이상 된 건 이건 비타민 코팅된 비타민이 아니야. 무슨 얘기냐면 비타민 육십이고 겉에 씌운 게 사십이라는 얘기야. 이 사십 정도 되는 거는 열여섯 시간에서 스물세 시간 위에 들어가면 이게 다 녹아버려 가지고 얘가 사위로 가기 전에 다 녹아서 효과를 못 발휘하는 거야. 보통 일반적으로 코팅 비타민씨는, 코팅 비타민씨는 여기가 한 사십 퍼센트 내외가 좋은 거예요. 왜 좋겠어요? 이게 사십 퍼센트면 이 뒤집어 씌운 게 몇 프로가 뒤집어 씌웠을까요? 육십 퍼센트가 뒤집어 씌운 거야. 근데 다 옛날에 짜가는 이게 몇 프로가 됐냐면 구십팔 퍼센트가 된 거야. 맞아, 코팅은 됐어. 콩고물로 된 거야. 그건 들어가자마자 효과가 없는 거야. 그거를 효과 있다고 <laughs> 먹여서 뭐가 효과 있어? 안 이렇게.